오늘 스튜디오에 좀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이 노무현 대통령 서거 십일 년 지금 앞두고 있죠. 근데 바로 그 노 대통령과 이 비슷한 길을 걷고 있는 그런 분. 지역주의와 싸우기 위해서 민주당의 험지 중 험지, 대구에 계속 도전하고 계신, 지난번에는 그래도 승리하셨는데 이번에 또 떨어져가지고 오선 고지 앞에서 고배를 마셨죠. 더불어민주당의 김부겸 의원 오늘 스튜디오에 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김부겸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laughs> 이제 뭐 선거 끝난 지가 한, 한 사십여 일 지나서 조금 요즘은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음, 네. 떨어진 사람 낙방거사 이렇게 부르는 거 맞죠?
아, 예, 그런데 이제는 자꾸 낙방 이야기를 그만해 주십시오. <laughs> 예.
경기도 군포에서 삼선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곧바로 대구로 가셨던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랬다가 떨어지셨고, 그 다음에 이십 대는 되셨고,
네. 시, 예, 예. 시장 선거 중간에 한번 또 떨어졌고, 예, 이십 대는 됐고, 예, 이번에 또 떨어졌고, <laughs> 예.
시장선거 떨어지고, 이십 대 총선에서 됐고, 이번에 떨어졌고. 어, 대구에서는 지금 그렇죠.
일승 삼패를 한 셈, 예, 한 셈.
네 번 선거했는데 딱 한 번 이기신.
예. 네, 네.
예. 다음에 또 대구에 나가실 거죠?
지금 나이가 이제 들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음.
아니, 그렇다고 다른 지역에 나가실 거예요?
막 그런 이야기는 지금, 예, 시간이 좀 필요한 거니까 나중에 요 방송 끝나고 소주 한 잔 사주시면 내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요.
예.
청취자분들한테 답을 해주셔야지 저한테만 답하시면 소용없어요.
뭐 차차 제가 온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어떠셨어요? 이번 선거 진짜 힘드셨어요? 처음부터?
예, 처음부터 조금 제가 이제 그 정부에 있다가 끝나고 내려간 지 한 일 년 됐거든요.
행자부 장관 하시고, 예.
예, 행안부 장관하고. 그리고 참 열심히 했습니다.
음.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참 좀처럼 마음을 열어주시지 않아서 쉽지 않은 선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선거 초입 때 여론조사 나온 걸 보면 또 제법 차이가 나고 이래서 쉽지는 않겠다고 생각했지만, 그래서 뭐 제가 내가 여러분들이 뽑아주면 적어도 여러분들 뜻을 모아서 대선에도 나가겠다 또 하기도 하고 하면서 해서 예, 예.
예. 대권 도전 의지도 표명하시고, 어.
그래서 제법 그분들의 마음이 판이 좀 흔들리긴 했는데, 마지막에 이러다가 이 문재인 정부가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개헌할 거다라는 어떤 그런, 어, 야당의 <laughs> 선동이 먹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면서 우리라도 똘똘 뭉치지 않으면 큰일 난다라는 어떤 그런, 어, 정당 일체감을 호소하는 그런, 어, 캠페인이 쭉 되니까 역시 도리 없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 방금 표현하신 이 정부가 사회주의, 공산주의,
예. 헌법으로 바꿀 수도 있다.
뭔가 예를 들어서 그런 식의 공격 포인트를 야당이 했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 참패했다.
예, 예. 예. 아니, 포인트라,
그게 일반, 일반적인 분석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포, 그러니까 포인트라기보다는 이제 평상시에 여러 이 정부가 한 주 오십이 시간이라든가 혹은 남북 평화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늘 뭐 유튜브 등을 통해서 이게 뭔가 그런 어, 남북관계 비밀리에 무슨 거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징표다라는 이야기들이 평상시에 많았는데 그랬겠죠.
근데 대구에서는 그게 먹혔어요? 음. 아, 극우 유튜버들이 그렇게 하죠.
그런데 그것들이 많이 떠돌다가 뭐 선거 막판에 이제 말하자면 조금 현재 민주당이 대승을 할 거다라는 소문이 나니까 이제 그렇게 뭐 저 캠페인 그 논리를 바꾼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걸로 집중하니까 어, 무엇보다도 투표율이 그렇게 엄청나게 높으리라고는 생각 안 했죠.
예. 대구 지역의 투표율이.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바로 이 대목인 것 같아요. 대구가 다른 지역과 유달리 지금 다르게 정치적으로는 어찌 보면 대구 지역이 고립돼 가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전국적 양상으로 보면. 바로 그게 지금 황교안 대표 체제의 그 지도부가 행한 공격의 어떤 논리가 정책적 문제에 대해서 정책적 대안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사회주의, 좌파, 뭐 공산주의, 북한과 결탁 이쪽 이런 공격이 국민들을 오히려 등 돌리게 만들었다. 이게 이번 참패의 원인으로 분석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시민들이 나중에 끝나고 어, 정말 이럴 줄 몰랐다.
대구에서.
어, 우리 지역의 생각과 <clears throat> 대한민국 보편적 국민 생각이 이렇게 틀리느냐.
어.
그리고 그분들 중에서 소위 광화문 집회 오신 분들도 많잖아요.
예.
그분들은 그게 자신들이 어, 말하자면 갖는 보편적인 어떤 국민들의 정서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음. 전국 민심이 그럴 거다.
민심이 그럴 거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결론이 이렇게 나니까 어, 좀 난감해 하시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또 하나가 이제 어, 결국은 한 도시의 미래에 대한 그림이 거긴 없잖아요.
착각이죠. 어.
그냥 그렇게 뭐 말하자면 어, 그런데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몇몇 가지 제대로 이제 저는 이걸 이제 정당 일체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당 일체가.
일체감.
예, 예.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은 조금 모자라고 어, 마음에 안 들어도 저기는 우리 당이고 어, 김부겸 홍의락이는 뭐 열심히는 하는 것 같지만 전 남의 당이고 라는 그게 이제 우선 제일 컸던 것 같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뭐 토지 공개념을 강행할 거냐, 뭐 막말로 개인의 재산을 무슨 몰수할 거냐 이런 질문을 어, 캠페인 도중에 막 받았어요.
음. 음흠. 예, 예.
그래서 아니 토지 공개념이라는 거는 이미 박근혜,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그런 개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경제정책이라든가 이런 걸 한 겁니다라고 했을 때는 그런 내용은 전혀 몰라요.
음.
그런데 그냥 막 그렇게 <clears throat> 다짜고짜로 질문을 해대고 그래서 아 이걸 전체적으로 어딘가 이렇게 기획하고 디자인한 어떤 그룹이 있는가 보다.
네. 음.
그 그 유권자한테 막 집어 던졌겠죠. 근데 그걸 그분들이 다 소화는 못하지만 아 우리 정부에 대한 반감을 그런 식으로 표현해내는데 가장 밑바닥에는 결국 정당 일체감이 놓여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다른 지역은 이른바 탄핵의 강을 건너갔는데 대구 지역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일체감도 여전하던가요?
일체감까지는 아닌데 조금 이제 특히 이제 연세가 드신 층들은 어 여러 가지 아직까지 이제, 이제 옥중에 있으니까 그런 데 대한 여러 가지 동정 여론도 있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신들이 어 그때는 주도권을 쥐고 있었잖아요.
어. 예, 예. 음.
박근혜 대통령 때는. 지금 그게 그분이 탄핵을 당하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주도권을 놓쳐버렸단 말이에요.
정치적 주도권을 뺏겼죠.
놓쳐버렸죠.
어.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반감들이 있는데다가 그러다 보니 그걸 정확하게 그렇게 공격은 못하니까 탄핵을 가지고 시비를 걸기 어려우니까 우리 정책들, 뭐 소득주도 성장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졌다.
음흠. 예, 예.
혹은 뭐 주 오십이 시간 때문에 중소기업이 망해 생겼다.
네.
거기다 이번에 이제 코로나십구가 대구를 덮친 것도 결국은 정부가 중국을 봉쇄하지 않아서 그렇다. 뭐 이런 몇 가지 논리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몰린 것 같습니다.
음. 네. 혹시 주호영 의원이 이제 수성을이었다가 옆으로 옮겨왔잖아요. 그것도 변수가 됐어요? 아니면 뭐 후보가 누군지는 큰 중요성이 없었어요?
뭐 어, 아무래도 뭐 주연이니까 다른 분들보다는 그만큼 이제 후보 무게감이 더했던 건 사실이지만, 그래서 초반에 제가 각자 여야에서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왜 이렇게 싸움을 붙이느냐, 이게 무슨 검투사처럼 당신들 흥미 위주로 하는 거냐라고 제가 강하게 비판을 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근데 나중에 이제 결론적으로 쭉 보니까 결국은 누구더라도, 어, 왜냐하면 홍의락 의원은 저보다도 더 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을 했거든요.
음. 예.
또 홍 의원하고 제가 둘이 힘을 합쳐서 국회 예결위 위해서 이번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약 일조가 넘는 정부 예산안을 말하자면 억지로 쓰다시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전혀 뭐 안 먹히는 거예요.
음. 예. 안 먹히더라. 음.
예.
그 다음에 선거 끝나고 후에 이제 여론조사들을 쭉 보면 대구 경북 지역에서조차 이 정당 지지도에 상당한 또 변화들이 보이더라고요. 요즘에 대구 가시면 그래도 아, 지난 총선 때 우리가 착각했구나. 지금 현재 야당 미래통합당 아이고 진짜 이거 문제 크네. 이런 여론이 있어요? 없어요?
선거가 이제 끝나고 보니까 특히 이제 우리가 코로나십구라는 이 재난에 대한 대처가 전 세계가 인정을 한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요.
이 현실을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어느 정도 수긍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결국은 이 어려운 시대에 지난번에 이제 긴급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들이 모두 다 함께 해서 어려, 얼어붙은 이제 내수 경제도 살리고, 그러면서도 사실은 말을 꺼내기 어려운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사회적 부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인정하고. 어. 예. 예, 예.
어, 이런 부분들이 기본 설득력은 있는 것 같아요.
예.
다만 이제 이분들이 자존심이 있으니까 쉽게 그런 이야기는 잘 안 하는데, 여론조사를 해보면 그래도 지난번보다도 상당 부분 대통령의 지지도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지만 어, 속으로 그렇게 판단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느 인터뷰인가 김부겸 의원께서 음. 대구에서 민주당 지지도 삼십오 퍼센트 언급하신 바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왜 그 숫자를 언급하셨어요?
지금 이제 우리 후보자들 평균 한 이십칠, 팔 퍼센트 땄어요. 근데 이제 정당 지지도는 예전에 이십 퍼센트 나왔거든요, 비례에.
아, 아.
그럼 평균에서 그동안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민주당에 대한 지지가 한 이십오 퍼센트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이제 당선이 되려면 양자구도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야 되니까 후보자들한테 이십오 퍼센트의 정당 지지율에서 그걸 당선을 시키기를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어렵죠? 음.
그래서 적어도 정당이 정책이라든가 해당 지역의 비전이라든가 이런 걸로 삼십오 퍼센트는 가주어야 거기에서 후보자들의 지역 밀착형이라든가 그분의 어떤 헌신, 진정성 이런 부분을 가지고 그걸 덧보탤 수가 있는데 그것 없이 개인기로 이른바 이제 저희들이 흔히 쓰는 이야기입니다만 뭐 공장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상품이 괜찮다라는 이 방식으로는 한계, 한계에 온 것 같다.
예. 예. 음, 음. 안 먹더라.
그래서 기반으로 받아줘야 된다.
삼십오까지는 기반을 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결국은 이제 그동안 이제 문, 저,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이 썼던 해당 지역에 이제 좋은 인물들을 발탁을 해서 고위직에 준다든가 혹은 해당 지역에 어떤 그 막 어떤 프로젝트적 사업을 준다든가 이런 방식은 이제 한계에 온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오히려 그것보다는 일 년에 한 만 명 가까운 젊은이들이 미래에 대한 꿈이 없어서 떠나거든요.
예, 예.
그 젊은이들이 거기에서 자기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비전이라 할까?
음, 음.
그게 이제 산업정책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그래? 그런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는 정부가, 물론 그것은 뭐 그 지역만 특별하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예. 예, 예.
대한민국 전체가 어떤 지역 균형 발전이라든가 이런 어떤 큰 철학 위에서 그런 비전을 확실히 깔아주면서 그 젊은이들이 어, 내 인생을 여기서 한번 설계해 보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줘야 합니다.
음.
저는 그랬을 때 그게 이번에도 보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아까 이야기한 정당 일체감, 심지어 기속감 같은 게 없어요.
네. 음.
적죠.
그렇겠죠. 예.
근데 오십 대 이상이 워낙 강하게 아직도 그분들이 그만한 발언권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러려면 결국은 어, 정부라든가 혹은 정권들이 그런 비전을 지역에 심어주는 것, 그런 노력에 집중해야 될 것이다.
워낙 강하니까. 예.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근본적으로는 지금 호남 지역에는 미래통합당에서는 아예 후보조차 안 내잖아요. <laughs>
자꾸 저도 이제 그게 답답해서 얼마 전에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했는데 거기에 이십팔 개 선거구에다 아마 후보가 일곱 명인가 여덟 분밖에 안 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러게 말해요. 예.
그런데 거기는 우리는 하나도 당선자가 없고 득표율은 한 자릿수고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후보가 없으면서 그래서 그럴 수는 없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도전도 안 하면서.
그래도 여기는 뭐 이번에 대구 경북에 처음으로 저희들이 전 선거구에 모두 후보자가 다 나왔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평균 한 이십오 퍼센트대를 딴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조금 시민들이 또 경북도민들이 이제는 마음을 열어주셨으면 하는 거죠.
동시에 그러니까 호남이나 영남 이걸 다 함께 종합해서 보면 선거제도 개혁도 꼭 있어야 돼요.
저는 그 점에서 이번에 정말 이십 대 국회에서 제일 아쉬운 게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요.
결국 우리 사회의 다양성에 맞춰서 어떤 선거제도, 정치, 정당의 시스템 자체를 이번에 바꾸자고 한 게 뭐 다 하지만 부분적이지만 뭘 했던 거 아니에요.
네. 뭐 하다가 용두삼이 돼버렸고, 그 다음에 또 위성정당 나오고 뭐 참, 음,
그게 용두사미 되면서 위성정당들 나오고 하면서 이른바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사회경제적인 모순을 대변하는 사람들이 물론 국회를 구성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거죠.
못했죠.
예.
이제 정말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제대로 한번 해내야 됩니다.
제대로 토론을 해보라는 거예요. 시간이 있을 때.
그러니까요. 제대로 좀 해봐야 돼요.
예.
그건 그렇고 아까 얘기 나왔던 그 박근혜 전 대통령 대구 뭐 그 얘기 나왔으니까 지금 정치권의 화두 가운데 하나가 엠비 박근혜 사면론이거든요. 김부겸 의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문희상 의장님이 이번에 이제 정치를 관두면서 말씀하셨다 그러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예.
아직 물론 제일 그거 한 것은 아직 사법 절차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끝나야 무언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이 끝나야죠. 대상이 되죠. 예.
아마 그럴 때 되면, 그럴 때 되면 아마 뭐 대통령뿐 아니라 국민들 사이에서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든지 아, 마무리를 짓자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올 거고 또 이른바 공론화 과정이 있을 겁니다.
음,
그렇게 판단하면 되고요.
예.
아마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근거가 뭔가 하면 광주에서 자기 국민들한테 총을 쏘고 집권한 그 전두환 노태우 씨도 한 이 년 반 정도 영어의 생활을 하고는 석방이 됐다. 뭐 그걸 내거니까 결국은 대법원 판결, 그러니까 사법 절차가 마무리가 되면 예, 그때 자연히 공론화 과정이 예, 거쳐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끝나고 나면, 예. 그 공론화 과정에 임한다면 김부겸 의원은 석방이 옳다.
지금 그 이야기 잘못하면 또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뭐 저는 예, 국민 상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국민의 판단에 맡기세요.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굳이 전두환 노태우 씨 이야기를 한 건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예.
윤미향 당선자 문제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금?
그래서 좀 아쉬웠던 게 당이 조금 적극적으로 초반부터 이 문제를 어, 진상조사도 하고 했더라면 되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지금 검찰이 개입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음. 이미 압수수색 다 했죠.
그랬으니까 그건 뭐 결국은 이제 사법 절차에 들어가 버린 거니까 그건 내버려 두고, 다만 지금 여기서 어, 언론에서 막 쓰는 정도로 그렇게 막 윤미향 씨가 그런 식으로 살아왔더라면 아마 그게 전, 진작에 문제가 됐을 거예요.
음.
다만 이 문제 제기자가 내부에 계신 할머니들이니까 그래 우리들이 좀 더 신중하고 어, 또 어찌 보면 내용을 전후 맥락을 정확하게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할머니죠. 예. 음.
특히 용수 할머니 같은 분은 우리 이제 대구에 계시는데 원래 연세가 구십둘이지만 씩씩하고 또 이렇게 또 무슨 일이 있으면 어, 뭐 뭐랄까 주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까지 갔고 또 그런 걸 해온 분들이고, 그래서 제발 이 당사자들은 좀 말을 아끼면서, 그래서 그러려면 결국은 어 당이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문제는 진상조사도 하고 당사자들의 입장도 좀 청취를 하고, 이렇게 당이 조금 어 여론과 어 이거 현실 사, 사실 사이에 정확하게 당이 조금 완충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음. 지금이라도 검찰이 개입한 후라도.
지금이라도. 왜? 뭐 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국민들 사이에 너무 지나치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어. 알겠습니다. 그 진상조사는 진상조사고 윤미향 당선인이 일단 사, 자진 사퇴한 후에 진상을 밝히는 것이 더 순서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 그거, 그거는 좀 무리라고 보세요?
좀, 예, 그 문제까지는 왜냐하면 이제 뭐 그 물론 국민들이 이 여러 가지 지금 드러난 어, 사건 때문에 어, 여러 사안 때문에 여러 가지 어, 국민들의 눈높이가 여러 가지 화가 나 있다라는 이야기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나 이 문제의 당사자들인 그 할머니들의 그분들의 고통과 희생 이런 걸 생각해 본다면 결코 어느 하나도 아마 여론 하나만 가지고 정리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한명숙 전 총리 사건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보수 언론에서는 거대 여당 되더니 이제는 한명숙까지 또 끄, 끄집어내느냐 이런 반응도 나오고, 한편에서는 이건 마땅히 사법개혁, 검찰개혁 차원에서 해야 할 과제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뭐 저도 여러 가지 그 당시 이제 재판 과정이라는 걸 지켜보면 석연치 않고 또 그동안은 한 총리께서 보여주신 여러 가지 삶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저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것을 또 정치적으로 몰고 갔을 때 국민들이 사법제도 자체에 대한 또 불신으로 연결될 수도 있으니까 이 문제는 조금 신중해졌으면 좋겠고, 지금 특별히 국민들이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에 올 경제적 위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마음들이 착잡하니까 그 요건 조금 어 우선순위에서 조금 뒤로, 뒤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음, 네. 민주당의 주요 당직자들이 자꾸 이 사건을 언급하는 거는 좀 부적절하다고 보시는 거죠, 지금?
그 무렵에 여러 가지 좀들 마음의 상처가 많죠.
음,
그 왜냐하면 한 총리께서 그동안 살아오신 삶을 아는 우리 그런 당시에 어떤 분들로 봤을 때 한 총리한테 그렇게 파렴치한 그걸 씌워서 지금 뭐 여러 가지를 아직 검찰은 부인하고 있지만 또 검찰이 그동안 행태나 이런 걸로 봤을 때 불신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예,
그러나 지금 그 과제가 전면에 나서버리면 어 우리가 뭘 말하자면 한 총리 개인에 대한 억울함은 풀 수 있을지 몰라도 국민들한테 뭔가 제도 개혁이라든가 이런 걸로 연결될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적절치 못하다, 지금 시점에 거론하는 건.
뭐 그래 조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당권 도전하십니까?
지금 그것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어 저도 고민도 하고 또 제가 어떤 쓰임새가 있느냐, 일단 어 당이라든가 혹은 또 당이 정말 우리 당의 지지자들이 간절히 바라는 정권 재창출을 통한 어떤 그 어떤 국가 위기의 극복 및 어떤 개혁의 어 어떤 계속 완성 뭐 이런 기대가 있으니까 그게 제가 쓰임새가 어디에 있는지는 뭐 저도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과정의 일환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뭐 진지하게 정치를 잘 아시는 선배님들 또 주변 우리 지지자들 또 이런 분들을 만나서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고민 중이다.
지금은 뭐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또 너무 고민만 하면 또 자칫하면 또 엉뚱한 오해도 받을 것 같습니다만.
음. 음, 이낙연 전 총리가 혹시 나, 나온대요?
예. 지금 제가, <laughs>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하하. 이낙연 전 총리가 나오든 안 나오든 고민 중이다.
그렇죠. 뭐 제, 제가 할 역할이 뭔지를 놓고 고민 중인 거죠.
예. 예, 예.
예.
지난 총선에서 대구 시민들한테 나 이번에 뽑아주면 대권 도전 할랍니다 했었잖아요.
네네.
안 뽑아줬잖아요.
네.
그럼 이제 대권 도전은 못하는 겁니까?
<laughs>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그런 것보다도 정치인이라는 거는 자기가 정치를 처음 시작할 때 꿈이 있을 거고, 어, 정치인이 적어도 뭘 가지고 자신을 지지해준 국민들에게 뭔가 답을 할 건가 하는 건 그건 늘 갖고 있잖아요.
음, 예, 예.
저도 결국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겠다. 그리고 그들의 삶이 정말로 한 걸음이라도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어, 하겠다라는 제 꿈이 있었고, 그 지금처럼 이 양극화가 심각할 때는 분명히 제도적인 어떤 계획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제가 있으니까, 예, 그 꿈은 아직도 유효하다.
예. 그렇죠. 예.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치지 말고 뚜벅뚜벅 계속 걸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의원이었습니다.